네, 안녕하세요. 다원교육에서 통합사회 한국사 담당하고 있는 고소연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지금 다른 건물에서 수업을 하다가 뛰어와가지고 약간 호흡이 좀 가쁜데 양해 말씀 부탁드리면, 양해 부탁드리면서 시작을 하고요. 잠시만, 다음 페이지 한 번만 봐주시면은, 네, 그냥 일단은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통사 한국사 내신이 조금 중요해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떤 면에서 좀 중요해졌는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통합사회가 수능 필수 과목이 돼서 문과 학생, 이과 학생 구분 없이 전부 다 수능을 치르게 됐어요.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작년까지만 해도 이 통합사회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내신을 한번 보면 사실은 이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다시는 안 봐도 되는 과목이었는데 이제는 고삼까지 가져가야 되는 과목이 됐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일 학년 학생들이기 때문에 작년까지는 구 등급제 기준으로 그냥 삼, 사 등급만 받아도 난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과목이었는데 이제는 사실은 좀 필수로 일 등급, 정말 최소한 이 등급까지는 안착해야 되는 과목이 됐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이제 국영수 같은 경우에도 내가 뭐 정시를 할 거다라고 말을 해도 내신을 챙기면서 그걸 공부하는 과정 하나하나가 결국은 수능 대비가 되잖아요. 통합사회도 저는 이제 같은 맥락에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신 때 지금 잘 해놓으면 고삼 올라갔을 때 훨씬 더 시간적으로 효율성이 있을 거라고 저는 봐요. 왜냐하면 고일 때 통사를 제대로 안 해서 이제 고삼 올라가서 내 뭐 인강을 일 강부터 봐야 되는 아이들과 국영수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 자, 자체가 엄청나게 차이가 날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이제 좀 삼 년을 내다보고 길게 보고서 내신을 챙겨야 한다. 이걸로 지금 말씀을 시작을 드리고요. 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과형 학생들도 이제는 모두 다 통합사회 수능을 봐야 되잖아요. 제가 아까 수업 전에 클리닉을 하는데 전형적인 이과형 남학생 둘이 와서 막 공부를 하면서 <laughs> 막, 아, 이과들은 사회를 못 보게 막아야 돼. 막 이런 얘기 자기들끼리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적성도 맞지 않고 필요성도 자기들 못 느끼겠는데 해야 되니까 그게 좀 힘든 거죠. 근데 어쨌든 그 현실을 받아들이고 이제 수능까지 봐야 된다라고 했을 때 내가 내신을 공부하는 과정에서 나는 이 단원이 좀 약하구나, 이 단원은 좀 잘하는구나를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과학은 뭐 내가 물리를 좀 어려워한다, 화학을 못한다 이걸 알잖아요. 근데 사실 사회는 애들이 모르거든요. 근데 막상 단원을 딱 공부해보면 내가 유독 지리에 약하다, 유독 윤리에 약하다 이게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알고 고이 때 이제 선택 과목을 내신에서 선택 과목을 설정, 선택할 때도 그걸 반영할 수가 있고 고삼 가서 공부를 할 때도 내가 특히 약한 단원 위주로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고일 내신 때 통합사회를 공부하면서 단원별로 이제 그거를 자기가 선별해내는 작업을 조금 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이번 아이들 봤던 유월 모의고사 문제인데요. 이번 유월 모의고사 문제를 보시면 이렇게 두 개 소단원을 연계해서 두 개 소단원을 다 개념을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가 하나가 좀 어렵게 출제가 됐었고요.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세 개 소단원인데 심지어 대단원이 다른 단원들을 이렇게 엮어놨거든요. 이게 앞으로 수능 통합사회가 지향하고자 하는 바예요. 한 단원 안에서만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여러 소단원을 다 엮어서 문제를 냈을 때 통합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가를 보고 싶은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일 학기 또 유월이라서 범위가 사 단원까지밖에 안 들어갔지만 수능에서는 이제 전 범위가 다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정말 뭐 일 단원, 사 단원, 팔 단원을 연계할 수도 있는 거고 생각지 못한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개념이 잘 잡혀 있으면서도 응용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연습이 필요하고 그게 이제 일 학년 내신 대비를 하면서부터 들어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통합사회랑 한국사가 암기 과목이라고들 많이 생각을 하시다가 이제 중간고사 이후부터 그게 아니라는 걸 좀 알게 된 학생들이 제가 볼 땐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중학교 때는 그냥 외우면 풀렸는데 선생님 왜 외워도 문제가 안 풀리죠? 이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역사는 원래 외우기만 하면 돼 라고 하다가 문제를 풀더니 안 풀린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고등학교 통합사회랑 한국사는 중학교랑은 때랑은 달리 아이들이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걸 가지고 문제를 얼마나 응용해서 잘 푸는지를 보고 싶은 과목이기 때문에 암기는 그냥 보조로서 그냥 필요한 수단에 불과하다. 그래서 암기가 사실 저는 이, 삼 주 전에 끝나 있어야 된다고 보고요. 나머지 이, 삼 주는 다른 과목과 마찬가지로 문제풀이를 여러 번 반복을 해서 내가 강한 유형과 약한 유형을 좀 구분해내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제 일 학기는 이제 기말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 학기 통합사회 한국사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일 학기 때 대부분 학교가 통합사회 일을 끝냈고 이제 이 학기가 되면 통합사회 이로 들어가는데 통합사회 이 단원만 이렇게 빼서 보여드리면 일 단원부터 오 단원까지로 구성이 돼 있는데요. 통합사회 전체에서 가장 핵심이고 가장 어렵고 수능에서 가장 이제 킬러 문항이 될 단원들이 사실은 통합사회 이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one은 아마 내용 자체가 좀 쉬워서 학교마다 막 누적시키고 이런 학교 좀 많을 거예요. 그 이유가 낼 게 사실 없어서 그런 거거든요. 어려운 단어는 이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 단원 인권보장과 헌법에서 우리나라 기본권이라든지 이 단원 사회정의와 불평등에서 자유주의 공동체주의 비교하는 거, 그리고 삼 단원은 경제라서 전체적으로 다 어렵긴 하지만 비교우위랑 국제무역 요 단원이 정말 많이 어려워요. 요거 셋 중에 하나는 제가 항상 애들한테도 얘기를 하는데 셋 중에 하나는 무조건 너희들을 힘들게 할 거다. 적성마다 뭐가 나를 힘들게 할진 달라질 수 있지만 셋 중에 하나는 무조건 어려울 거다라고 얘기를 항상 하는데 요 단원들에 대한 좀 대비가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의랑 경제 파트, 특히 이 두 파트는 내신에서도 가장 어려운 내용이고 그만큼 수능에서도 등급을 변별하는 킬러 문항으로 들어갈 단원이거든요. 그래서 일 학년 이번 이 학기 내신 때 이 부분을 좀 진지하게 잘 공부를 해봐야 내가 윤리가 약한지 경제가 약한지, 운 좋으면 둘 다 잘할 수도 있고 둘 다 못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미리 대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내년에 또 이제 선택 과목을 선택할 때 특히 이제 뭐 아무리 남고여도 이제 사탐 하나씩은 선택을 하잖아요. 그럴 때 내가 뭐 경제는 꼭 피해야 된다, 윤리는 피해야 된다, 이게 잡힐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신경을 쓰면서 이 학기 때 들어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중간고사랑 기말고사를 아이들 하는 거 보시면서 좀 느끼셨겠지만 확실히 이제 통합사회가 수능 과목이 됐다 보니까 학교에서도요, 그냥 고일 통합사회 수준이 아니라 원사탐 수준의 개념까지 가르치고 계세요. 그렇지 않은 학교가 목동권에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사탐 수준이라는 거 한마디로 고삼 수준의 개념을 가지고 오고 그거를 활용해서 문제도 고삼 수준까지 내는 양상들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자습서 평가 문제지만 푸는 걸로는 너무 부족하고 학교별로 주는 부교재라든지 프린트라든지 필기 이런 것들에 대한 대비가 정말 정말 잘 되어 있어야 하는데 아무리 뭐 고삼 개념을 설명한다고 해도 진짜 고삼 문제지를 사서 풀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그런 거를 좀 나한테 필요한 걸 솎아내는 과정이 아이들한테 조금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아이들한테 필요한 거는 내신뿐 아니라 고이, 고삼, 모의고사 수능 문제까지 학교에서 가르쳤던 개념이면 다 난이도별로 다양하게 문제를 풀어봐야 된다는 점이고요. 이 학기 때도 마찬가지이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학교별로 맞춤 자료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는 예를 들면 윤리에서 소크라테스를 가르쳤는데 교과서에 소크라테스가 없다. 근데 고이, 고삼 모의고사 문제를 폈는데 뭐가 소크라테스인지 모르겠다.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료들이 좀 필요하다는 게 이 바뀐 통합사회 교과 과정에서의 좀 어려운 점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담당하고 있는 한 학교 내용인데요. 요건 그냥 교과서 내용이거든요. 교과서에서는 그냥 유교에서는 부유하지 않더라도 배우는 거 익히는 데서 얻는 즐거움을 얻는 것이 행복이라고 여겼다. 한 줄 나와 있어요. 근데 학교에서는 요걸 가르친 거예요. 도덕적 본성, 인, 천인합일, 차등적 사랑, 맹자의 성선설, 대동사회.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달달달 외우기는 하겠지만 내가 직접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는지 그 문제까지 솎아내는 과정은 사실 좀 힘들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는 여전히 변별을 가르기 위해서 너희들 이거는 못 외웠지 하는 전형적인 내신식의 지엽적 개념 문제까지 아직까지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이제는 통합사회가 아이들에게 중요한 과목이고 어려운 과목이 되었다는 걸 받아들이시고 수능형의 문제에 대비할 수 있는 능력부터 교과서를 달달 외워서 단답형 쓸 수 있는 연습까지 총 종합적으로 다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중학교 때 배우지 않았던 근현대사가 들어가거든요. 일제강점기부터 광복 이후 현대사가 들어갑니다. 재밌지만 좀 어려운 단원이라서 아이들에게 조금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이런 근현대사 같은 경우는 가장 어렵게 나온 문제 중에 하나가 사료 해석 문제입니다. 아무래도 근현대사라서 사료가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교과서에 없는 사료도 그냥 출제를 하셔서 배운 거 가지고 처음 보는 사료여도 해석할 수 있는지 그 응용력을 보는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 많은 사료를 다 접해보고 외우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다양하게 풀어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실 정말 안타깝지만 근현대사에서 가장 어려운, 이번 기말고사도 마찬가지인데 가장 어려운 문제는 연도 암기예요. 이게 고등학교 특히 이 목동권 학교들 내신은 어렵게 내려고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근현대사에서 그냥 흐름이 아니라 완벽하게 연도가 외워져 있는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예시를 보시면 독립신문이 발행됐던 시기에 있었던 일로 고, 일을 고르시오 하는데 독립신문이 구십육 년부터 구십구 년까지거든요. 그럼 요 삼 년 안에 일을 모두 다 연도가 외워져 있어야 골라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지금 내신 대비하면서 이제 아이들 연도를 막 암기를 시키고 있는데 완벽하게 연도도 외워야 한다는 게 이 학기 한국사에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예, 한국사 통합사회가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생각보다 쉽지 않은 과목이니 이제는 그걸 좀 받아들이고 일찍부터 다른 과목 하듯이 시작을 하셔야 되고요. 일찍 시작하지 않으면 막판에 들어갔을 때 결국은 타 과목 공부하는 시간을 뺏거나 아니면 통상후사를 포기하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적어도 삼, 사 주 전부터는 체계적으로 공부를 시작해야 합니다. 제 수업에 대한 소개는 정말 간략하게 드리도록 할게요. 네, 뭐 열심히 <laughs> 아이들 수업 깔끔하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 교재는 단권화를 해서 우리 학교만 볼 수 있는 교재로 제가 만들고 있어요. 한 교재 가지고 다 쓰는 게 아니라 우리 학교만을 위한 교재, 부교재 만들고 있고요. 네, 그래서 <laughs> 이렇게 이건 제가 방학 때 특강 때 사용하는 교재 한번 보여드리고요. 사료 전부 다 넣어서 아이들 사료 학습할 수 있게 하고 있고, 이건 이제 내신 대비 교재인데요. 내신 대비 교재도 마찬가지로 개념과 사료를 한 장에 넣어서 아이들이 공부하면서 자연스럽게 사료를 익힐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 여름방학 특강과 이 학기 내신 소개를 마지막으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